연습 올리시면 돼요.
도로시 1가차에 3개 떴잖아. 미친 효율이야. 쭉. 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바로 보이시죠? 일레그 부멘쇼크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차를 해볼 건데요. 저번에 수레그 때 좀 아꼈었죠? 일단은 저는 일레그 부멘쇼크 아까도 뭐 성능 테스트에서 말을 했었지만 명함만 챙겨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요. 만약에 명함이 빨리 나오면은 나머지는 좀 수로시 가차를 하는데 한번 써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주월은 25,000 주월과 티켓 10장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안에 나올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총 100연차도 안 돼서 모르겠네요. 제발 제발 나와주세요. 근데 뭐 10연차에 나오는 거는 바라진 않습니다. 너무 양심이 없기 때문에. 오! <laughs> 모임? 일레그가 미실리스였나요? 아, 미실리스면 좋겠네요. 가봅시다. 제발 나와라 예, 나와라요. 끄트머리에 나왔네요. 10번째 가자. 미실리스! 일레그 나와주세요. 어?
언제 물론 바다에서도
맞구나! <laughs> 아니 잠깐만, 바로 나온다고? 어? 아무튼 싸게 먹었으니까 날차 너무 좋탕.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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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차. 오호. 자, 요렇게 명함을 뽑았습니다. 명함 뽑기 너무너무 쉽죠. 그러면 뭐다? 여기 진짜 싸움은 여기입니다. 한번 수로시 멸망전 가도록 할게요. 아, 제발 수로시도 나와주세요. 제발 양심 없게 빌어봅니다. 빌어먹게 죄송합니다. 한번 빌어봅니다 진짜로. 제발 수로시도 나와주세요. 뚜따? 아니? 나. 오, 싫어워. 가자. 제발. 아, 여기도 끄트머리. 자, 10번째입니다. 필그림. 테트라가 왜 나오냐? 아, 핏돌 뭔데? 아니 4% 확률이어서 아, 계열받네. 이제 그냥 가는 거야. 이제 그냥 도로시랑은 그냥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거야. 가보자. 뿌? 뭐 그래, 두 개 줬으면 좀 쉬어라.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그래. 자, 한번 도로시를 좀 만나러 가보자고. 자, 도로시님 나와주세요. 요.
아니야.
요 정도는 난 납득해? 아, 제발. 그래도 제발. 이제 슬슬 한번 노란색 보일 때 됐다. 변동? 에이, 그치? 조금 욕심이 컸죠? 이거는 욕심이 컸다고 이로 말할 수 있다. 어? 아예 뭐 도로시 나오지 마. 그래, 뭐 도로시 나오지 마. 안 바랄게.
얼굴만 비춰주면 안 될까? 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래. 아 근데 흐름 좋아. 아, 흐름이 나쁘지 않아. 자, 이번 아래에서 위로 올려보자. 아래에서 위로. 뚜, 따? 변동? 나 주얼 이제 별로 없는데? 잠깐만. 제발. 뚜, 따? 안해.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에라이씨. 아 빨리 도로시아 이 정도면 한 번만 나와줘 진짜. 제발. 뚜, 따 하면은 노란색이라도 줘라 좀. SSR이라도 줘라. 그 정도는 줄 수 있잖아. 내가 많은 거 말해? 제발 10보, 라스트 10보. 진짜 진짜 찐막. 진짜 찐막. 가자. Let's go. 저기요 도로시 누나, 저한테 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도로시 누님 부탁드릴게요. 뚜따? 변동으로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안 올 거잖아. 아, 도로시 안 올 거잖아.
그럼 맞아.
아, 도로시 나빠. 와 대박. 도로시당. 도로시 그냥 공짜잖아. Payback이다 payback.
전산 영수증으로 올리시면 돼요.
<laughs> 도로시 1가차에 3개 떴잖아. 미친 효율이야. 아 대박이다. 도로시 1티에 3개. 우와 우와. 가자 가자. 도로시 풀돌까지. 헤헷 헤헷.
아직도 불안하세요?
야 와카펴.
그럼 제가 누군지 그 신뢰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죠.
야. 그래 그래. 후회 없이 해야 돼 너 진짜로. 도로시야 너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을 하게 해줬어야 돼 진짜로.
현명한 판단이에요. 할게요.
알겠지? 뭔 말인지 알지? 하, 진짜 너 풀돌 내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박아줬다 진짜로. <laughs> 월페이퍼당 토브 꺼져 바로 그냥. 이게 여름이지. 이게 여름이야. 여름이 찾아왔다. 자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몰드깡 남아 있습니다. 몰드깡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high quality mold, 제가 아르카나나 이런 애들이 없거든요. 그런 애들이 좀 나와주면은 진짜 very 좋습니다. 뭐 크러스트 아르카나 뭐 이런 애들을 통원뜬으로 넘겨놨기 때문에 이번에 좀 나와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가봅시다. 바로 갑니다. 뿌! 제발!
오! 오니? 확률이 5? 3개는 아니 이 확률이면은 그냥 가챠 때 도로시를 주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시온 몰드도 남아있습니다. 엘리시온 몰드에는 아르카나가 있습니다. 아르카나 K, 소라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저런 거 좀 뽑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갑니다. 뿌! 치바이가 여기서 왜 나오냐고 이씨. 노잼, 핵 노잼, 진짜 개씹 노잼.